생각해도 귀신이 있는 것 같아.
15년 단골의 오싹한 추측.
머리 자르고 싶은 귀신이 돈이 없어가지고 자르고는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계속 들락날락 하는 거 아닐까요?
아, 지금 저 문으로요?
자, 그러니까 치렁치렁 긴 머리에 처녀 귀신이 밤만 되면 머리를 자르고 싶어서 미용실에 온단 말씀? 허나 수중에 가진 돈으로는 앞머리도 못 자를 판. 예뻐지고 싶었지만 애석하게도 미용실을 나갈 수밖에 없었던 처녀 귀신. 하지만 미련 때문에 밤새 미용실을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망설이고 있다는 건데.
이거 그럴싸한데요?
오싹해요, 근데.
그냥 귀신한테 잘라줄 테니까 들어와 한번 얘기해보세요.
귀신님 머리 그냥 잘라드릴 테니까 들어오세요. 방황하지 마시고요.
근데 바로 닫혀야 할 자동문이 잠시 멈칫했다.
놀랬어. 어이구, 놀랬어요.
규칙적으로 열리고 닫히던 자동문이 어째 닫힐 줄을 모르는데.
빨라졌다가
미용실 원장님 제대로 놀랐다.
단체 손님 오시나 보다.
아니, 들어오라고 직접 얘기하셨잖아요.
장난식으로 한 거지 지금 이렇게 막. 식은땀 나 진짜.
무섭죠.
진짜 무섭네.
하지만 귀신은 귀신이고 오는 손님은 받아야 하는 미용실. 요 요상한 문짝을 떼낼 수도 없는 노릇인데 그때 아니 센서에다가 뭘 갖다 붙인대요?
하도 문이 계속 열려서 제가 고안해낸 게 이 견출지로 붙이면 문이 안 열려요.
네.
주변 환경을 감지하는 센서를 요 견출지로 막아버리면
그럼 수동으로 열어야죠 이제.
네.
정말 문이 멈춘다. 하지만 자동문을 멈추게 한 대신 힘을 써야 하는 매니저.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
아이고.
힘들 텐데.
들어올 때마다 매번 이러시는 거예요?
그렇죠.
열었다 닫았다?
그렇죠. 이것도 일이라니까요.
네, 일이에요.
머리카락 잘라주는 것보다 더 번거로운 일이지만 문 때문에 혹여 손님들 다칠까 매일 이 고생을 사서 한단다.
수동문이에요.
네.
다음 날 다시 찾은 미용실.
아, 오늘은 괜찮아요?
낮에는 항상 멀쩡해요. 정상 작동.
오전엔 언제 그랬냐는 듯 사람이 드나들 때만 움직이는 멀쩡한 자동문. 다시 봐도 오라 참 귀신이 고칼 노릇이다. 하지만 곧 어둠이 찾아오고 7시가 될 무렵이면 여지없이 또 또 또 혼자 열렸다 닫혔다를 반복하는
전문가가
아하, 참.
희한하네.
그거 참.
신기하네.
그렇다면 이제 남은 방법은 단 하나. 자동문만 30년을 만져온
어.
그러니까, 예.
전문가를 모셨다. 베테랑답게 매의 눈으로 자동문 곳곳을 꼼꼼하게 챙겨보는데 그때 전문가의 눈에 꽂힌 건 요 조명.
뭔가 나올까요? 조명?
해가 지면 아무래도 저기 내부 조명이 상대적으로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안전 센서에 미세하게나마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낮에는 안과 밖이 모두 밝아서 내부 조명의 영향력이 없어지지만 밤이 되면은 상대적으로 밝게 보이는 조명이 자동문을 움직이게 할 수 있다?
음.
네.
굉장히 민감하군요.
그렇게나 예민할 줄이야. 일단 불부터 몽땅 꺼보는데
야, 이제 밝혀지나요?
과연 예민하신 자동문의 반응은? 으라! 여전히 움직인다.
이거 뭐야?
어, 저것도 아니었어.
이번엔 바깥의 세움 간판 불까지 끄고 주변의 불빛을 완전히 차단했다.
어휴.
조금 반응이 느려지긴 했는데?
닫히는 속도가 확연히 달라진 모습.
그럼 그 주변을 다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빛의 영향은 다소 있습니다만은 100% 영향을 줬다고 단정 짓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조금씩 실마리를 찾아가는 듯한 전문가. 자동문의 갖가지 실험과 검사가 시작됐다.
해체했어요.
지난 2년간 의문의 자동문과 함께했던 시간도 이제 안녕인 걸까? 한데 아이고 벌써 새벽 2시. 이거 고쳐지는 게 어쩌자는 게?
아유. 아이고.
모든 걸 총동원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만은 원인을 알 수가 없습니다. 30년 가까이 일을 해왔지만은 이런 일은 처음이고 감지할 수 없는 어떤 외부 요인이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그건 알아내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뭐죠?